자, 이제 다음으로 문항 분석이죠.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정의부터 나오네요. 자, 이 문항은 뭐냐면 설문조사할 때 우리가 읽고 나서 답하는 거 있죠? 그 문항 얘기합니다. 자, 어떤 문항이 좋은 문항인지 알아보기 위해 문장을 하나씩 분석하는 과정을 일단 거치고요. 이 과정을 문항 분석이라고 한다. 자, <clears throat> 문항 양호도 분석이라고 하는데 참고하시고. 그러면 이걸 왜 해야 되느냐인데, 여러분 이 설문조사 같은 경우 할 때 문항을 왜 제시하죠? 그거에 대해서 어떠한 수준을 측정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측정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묻고 있는 내용인지 정확하게 측정할 질문인지 그걸 판단해야 되겠죠. 자, 필요성 가보죠. 자, 심리검사는 개인 간 비교에 관심을 두고 개인차를 정확하게 밝히고자 한다. 따라서 개인차를 잘 나타내는 문항이 나타나야 되겠죠. 자, 이걸 개발해야 되고요. 자, B번. 새로운 검사를 개발할 때 개발자는 가능한 한 작은 수의 문항으로 높은 수준의 신뢰도와 타당도를 얻고자 하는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문항 수가 무조건 많다고 좋은 것은 아니죠. 왜 그러냐면 너무 많아버리면 뒤에 하다가 이제 싫증나죠. 짜증나고, 그죠? 귀찮아지죠. 아무렇게나 답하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적은 수의 아주 정확한 이 문항으로서 판단을 해야 되겠죠. 이 신뢰도와 타당도는 뒤에 가서 또 나옵니다. 그때 자세히 보기로 하고요. 자, 신뢰도와 타당도를 낮추는 문항은 당연히 빼야 되겠죠. 제거하고 높이는 문항은 포함시킬 필요가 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상관 분석이죠. 자, 용어가 좀 생소합니다만 계속 보겠습니다. 자, 우선 개념부터 나옵니다. 상관 분석의 개념. 자, 서열척도, 등간척도, 비율척도로 측정된 두 변인 간의 상관관계가 알아보는지 알아보고 존재하는지 알아보고, 자, 그 정도를 측정한다. 그러니까 상관이잖아요. 서로 관련이 있는 관계냐 없는 관계냐의 문제예요. 요걸 상관관계라고 하죠. 자, 서열, 등간, 비율인데 왜 여기 명명척도 또는 명목척도가 없을까요? 명목척도는 상관이 없어요. 각각의 구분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B번. 상관분석은 두 변인 간의 선형적인 관계를 알아보는 것으로 정적 상관과 부적 상관이 있다. 정, 바른, 부 그러면 역의 관계 있죠. 볼게요. 정적 관계. 한 변인의 측정치가 증가한다. 그러면 다른 변인의 값도 그렇죠. 증가하는 관계요. 정의 관계입니다. 그렇죠. 자, 부적 관계요. 자, 한 변인의 측정치가 증가하면 다른 변인의 값은 감소하는 거죠. 어려운 거 없죠. 감소한다.
다음에 자, 상관관계 종류로는 두 변인 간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단순 상관관계가 있고, 단순 하나의 변인과 두 변인 이상의 변인 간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다중 상관관계. 하나와 여러 개의 관계란 얘기죠. 다중 상관관계. 자, 그리고 다른 변인의 상관관계를 통제. 통제가 뭐예요? 변하지 않게 묶어둔다는 얘기죠. 통제하고 두 변인 간의 상관관계만을 알아보는 편 상관관계 등이 있다. 자, 종류니까요. 한 번씩 읽어보시고. 자, 목적 갑니다. 상관관계 목적, 상관분석에. 자, 변인 간의 관계를 규명함으로써 주위 현상을 이해하고 해석하려는 것이다. 자, 두 변인 사이에 충분한 관계가 있을 때 한 변인의 측정치에서 다른 변인의 측정치를 예측할 수 있잖아요. 예측할 수 있다. 보시고. 자, 그 다음 기본 가정하고 이제 고려점이 있는데 이것도 쭉 한번 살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우선 선형성 했습니다. 이번 선형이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한 선으로 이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선형. 관련이 있으면 이게 하나로 이어졌으니까 서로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이게 선형성이다 이겁니다. 자, 두 변인 X와 Y의 관계가 직선적인지 알아본다 그랬죠. 제가 선이다 그랬어요. 알아보는 것으로 이 과정은 자, X변인과 Y변인 간의 분포를 나타내는 산포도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다. 자, 산포도라는 거 이것도 그대로 문장 봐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동변량성 했어요. 여러분 변량 그러면 변하는 양, 어느 정도 변했냐. 그런데 동자죠. 같은 양이 변했다라는 거죠. 동변량성. 자, X변인의 값에 관계없이 Y변인의 흩어진 정도가 같다. 아, 동변량이다. 그죠? 그대로 보십시오. 그대로 같은 양이 변했다.